안녕하세요. 돈키호테 야생화입니다. 아, 이제 오월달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날씨가 왜 이렇게 추운지 모르겠어요. <laughs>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요거는 헐떡이가 지금 이제 밥이 엄청 좋잖아요. 지금 십오 센티미터 분에 있는 건데요. 어, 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만 이천 원 판매하던 건데 만 원에 드리고 있어요. 이제 막 꽃대를 다 물리고 아주 밥도 엄청 좋아지고 시원시원해 보여서, 아, 키우기 반 그늘에서 키우시면 되거든요. 너무 키우기 좋고요. 요거는 이제 흙이 조금 갈아 주셔야 돼요. 흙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흙 갈아서 심으시면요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만 원에 드립니다. 격공의 다리도 지금 이제 만발했어요. 이렇게 쏙쏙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만 원 드려요. 지금 이제 싸게 올라오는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작아 보여도 조금 자라면 이렇게 밥이 너무너무 깜찍하고 예쁘게 자란답니다. 이건 이만 원씩 드려요. 이만 사천 원 나가던 거예요. 몇 점 없어요. 무늬 뻐꾹나리입니다. 오천 원씩 드리는 건데요. 밥이 엄청 좋아요. 묵은주라서 이렇게 촉수도 많고요. 기본 포트에 들어있는데요. 오천 원씩이니까 가격도 저렴하고 괜찮죠? 뻐꾹나리는 이렇게 피는 겁니다. 건엽 비비추입니다. 이렇게 쪼글쪼글하게 피는 아이예요. 이렇게 색상도 예쁘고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촉수가 지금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만 원씩 판매하는 건데요. 만 오천 원에 드릴 거예요. 지금 이렇게 상태가 너무너무 좋아서 지금 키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흙도 너무너무 좋고요. 요대로 그냥 이제 예쁜 분에다가 심어서 예쁜 무늬를 이렇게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일반 비비추 무늬가 이렇게 들어간 비비추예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요건 촉수도 엄청 많고 요거는 이제 팔 센티미터가 조금 안 돼요. 칠 센티미터? 어, 그 정도 되는 작은 분에 있는 거거든요. 요건 촉수도 많고 지금 막 잠자고 깨어나고 있습니다. 요거는 육천 원씩 드릴 거예요. 이렇게 비비추 종류는 종류가 엄청 많아요. 줄무늬가 어떻게 생기냐에 따라서 금액이 틀리거든요. 요거는 이제 농가에서 농사를 이제 그만 지신대요. 너무 이제 가격들이 옛날 같지 않고 싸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육천 원씩 제가 판매할 겁니다.
대청붓꽃입니다. 어우, 밥이 엄청 좋아졌죠. 처음보다 지금이 이제 싹이 막 올라오니까 대청붓꽃이 이렇게 어우, 밥이 좋아졌어요. 너무 좋아서 다시 또 재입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사천 원씩 드릴게요. 대청붓꽃 꽃이에요. 너무 예쁘죠? 요게 이제 키가 쑥쑥 자라면 꽃대가 쭉 올라와서요. 늦게까지 꽃이 계속 핍니다. 요거는 미니 윤판나물이에요. 어, 요렇게 꽃대가 지금 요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미니라서 가격이 좀 나가요. 만 이천 원입니다. 기본 포트에 있고요. 흙은 너무너무 좋아서 그대로 심으시면 돼요. 예쁜 분에다 심으세요. 인디안 앵초입니다. 밥이 엄청 좋죠? 꽃대가 진짜 요런 거 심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작은 거는 지금 오천 원씩 판매하고 있었잖아요. 요렇게 작은 거 오천 원에 판매하는 거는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것도 있고요. 그럼 이제 십오 센티미터 분에 있는 거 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거는요. 꽃대가 밑에서 엄청 많이 올라옵니다. 되게 좋아요. 아주 막 쑥쑥 자라고, 요것도 인디안 냉초도 반그늘이 괜찮더라고요. 심어보니까 반그늘에 심어 놓으시면 꽃대가 쭉쭉 올라와서 아주 너무너무 이파리도 커지고 예쁜 아이입니다. 흰색은 판매하는 게 없지만 이게 하나가 딱 이렇게 <laughs> 피었어요. 이렇게 피어서 제가 보여드립니다. 흰색이 구하기가 너무 힘드네요. 겸 몬타나 으아리입니다. 요것도 지금 이제 꽃대를 물려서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꽃대 예쁜 많이 달린 거는 다 보내드리고 지금 이제 꽃대가 조금 적은 애만 남았어요. 요거는 이제 십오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고요. 삼만 원씩입니다. 하기무 설란입니다. 이렇게, 어, 큰 분에 이렇게 심어져 나왔는데요. 어, 이게 가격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어, 만 오천 원에 드릴 거예요. 이렇게 큰 분에 몇 개, 몇 점 없어요. 몇 점 없는데 지금 요렇게 심어져 있고 흙은 너무 좋아요. 아주 좋은, 음, 흙에다가 이렇게 심어 놨거든요. 요거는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음, 이게 어떻게 됐냐면요. 한 뼘 정도 돼요. 우리 여자 손으로 한 뼘 정도 되는 건데 이렇게 이제 어, 시원시원하게 좀 넓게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이게 좀 종자하신다고 늘려 놓으신 거 판매 안 하신다고 하는 거를 제가 너무 이 하기무 설란을 갖고 싶어서, 어, 나중에 남으면 제가, 어, 키우려고 이렇게 많이는 준비 못했고요. 조금 준비했는데요. 이만 원씩 판매하려다가 만 오천 원에 드릴 거예요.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 요거는 곤달비라고 하는데요. 어, 곰치 종류과예요. 곰치는 좀, 어, 그 맛을 보면 약간 좀 저희가 어, 요거를 심어서 제가 곰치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요거는 곰달비는 곰치과긴 하지만 향이 좀 약한 거예요. 잎성도 조금 틀리고요. 그리고 이제 곰치는 잎이 약하게 나오고 곰달비는 약간 목질화가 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그 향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어, 심어서 요런 곰치를 좋아하니까 한번 심어서 제가 이제 심으려고 갖고 오긴 했는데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요. 보통 이제 변비나 관절, 우리 이제 꽃일을 하니까 관절들이 좀 안 좋잖아요. 손 마디마디도 안 좋고 그래서 곰치가 이렇게 곰달비가 그렇게 좋대요. 관절에 변비에도 좋고 여성 질환에도 좋고 그렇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마당에 좀 심어 놓고 따서 먹으려고 하는데요. 보통 곰치는 잎이 뭐 몇 가닥 안 나오는데 얘는 목질화가 되기 때문에 계속 따먹을 수가 있어요. 곰치랑 똑같이 노란 꽃이 피고요. 아, 너무너무 밥이 좋아요. 요거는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열 개 정도 심으면 괜찮겠죠? 열 개 삼만 원에 드릴 거예요. 요거는 두메 부추입니다. 두메 부추도 열 개 삼만 원 드려요. 요거는 이제 잎성이 조금 이렇게 두꺼워요. 두꺼운데 계속 이제 많이 나와요. 그냥 일반 부추하고 틀리게 두메 부추는 많이 따먹을 수, 오래도록 따먹을 수가 있어서 요것도 한 뭉치 <laughs> 심어 놓으려고 제가 그냥 조금 갖고 왔어요. 양은 많지 않습니다. <laughs> 요건 조금 심는 것보다 열 개 정도씩 심는 게 괜찮을 것 같아서 삼만 원씩 드려요. 열 개. 나리 종류입니다. 나리 종류가 하늘 말라리 있고요. 그냥 말라리 있고요. 지금 이제 참나리 있어요. 지금 이제 싹이 이렇게 올라왔는데, 어, 꽃대가 올라오면 얘네들이 꽃이 이제 쭉 올라오니까 택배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제 어, 겨울 내내 지금 잠자고 있다가 지금 나오기 때문에 지금 배송하기가 좋아요. 어, 보통 여러 가지 뭐 사천 원, 오천 원, 삼천 원 이런데 열 개 단위로 모둠으로 제가 골고루 섞어서 그냥 삼만 원에 드릴 거예요.
키 커지면 판매하기가 어려우니깐요. 요렇게 이제 막 싹 올라올 때 요거 골고루 해서 열 개 단위로 삼만 원에 드립니다. 실패랭이입니다. 밥이 엄청 좋아졌네요. 며칠 사이에 밥이 이렇게 자랐습니다. 요 끝에서 하얀 꽃이 어, 피면은 높은 분에다 심으면 너무 고급지고 예뻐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꽃인데 제가 이제 심어 보니까 요게 이제 꽃대가 쭉쭉 이렇게 끝에서 나오잖아요. 엄청 고급지고 예쁜 분이라 예쁜 꽃이라서 제가 이제 담주 분에다가 예쁘게 심어서 한번 이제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렇게 밥 좋은 애도 있어요. 얘는 지금 이만 원짜리고요. 아, 요거 큰 애 예쁜 분에다가 한번 심어서 연출하면 뿌리를 조금 건드리면요, 꽃이 좀 빨리 오거든요. 제가 이제 하나 심어서 선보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만 이천 원에 드리고 있어요. 이건 만 이천 원에 드리고 있고, 어, 옛날보다 가격이 많이 싸졌어요. 요거는 작은 분은 기본 포트에 들어있고요. 삼천 원입니다. 이메리스입니다. 어, 육구에 들어있고요. 십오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고, 한번 싹 잘라준 건데 다시 또 이렇게 꽃대를 물리고 있네요. 이건 만 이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디지탈리스예요. 요거는 핑크색이고요. 흰 노란색도 있어요. 지금 바, 어, 요렇게 기본 포트 요렇게 있는데요. 지금 요즘 나오는데 육, 십오 센티미터 분에 꽃대가 좀 물려서 나오는 게 있어요. 근데 지금 요거를 육구에다 심으시면요, 뿌리 건드려서 조금 심어 놓으시면 엄청 밥이 좋은 아이가 됩니다. 지금 십오 센티미터로 하면 가격이 비싸지잖아요. 요건 지금 사천 원씩 드리고 세 개 만 원에 드립니다. 요거는 노랑이에요. 노랑은 밥이 조금 적어 보이더라고요. 그래도 밥은 엄청 좋아요. 이런 식으로, 어, 하나에 사천 원이고 세 개 만 원에 드립니다. 요거 큰 분에 빨리 심으시거나 아니면 노지에 빨리 심으셔서 뿌리를 밑에를 조금 건드려서 심으시면요, 쑥쑥 얘네들이 자라면서, 어, 너무너무 꽃대를 잘 물고 오는 디지탈리스입니다. 분홍색 겹 안개입니다. 이제 꽃대를 막 물기 시작했어요. 요것도 삼천 원씩이고요. 어, 꽃대 분홍색으로 피면 겹으로 피는 건데 엄청 예뻐요. 어, 몇 년 전서부터 인기 상품이었잖아요. 근데 조금 자라서 막 늘어지면은 배송하기가 힘들어요. 지금 이제 꽃대를 막 물고 이렇게 왔습니다. 어, 삼천 원씩 드리고 있어요.
겹물망초입니다. 지금 지피식물로 진짜 엄청 월동이 잘 되는 아이잖아요. 이렇게 밥이 좋아요. 근데 한 송이가 이렇게 폈네요. 이제 꽃 피기 시작하면 타닥타닥 아주 그냥 많이 핍니다. 이렇게 겹물망초 삼천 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런 것들은 지피로 땅에 심잖아요. 어, 판으로 하시는 분은 가격을 저렴하게 해드리니까요. 어, 문의해 주세요. 지금 이제 꽃이 이렇게 안 펴서 그러는데 다 피면은 너무너무 예쁘고, 이런 걸 심어 놓으면 뭐 자풀들이 안 나와서 요거 일본에서는 이거를 어, 잔디처럼 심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꽃창포입니다. 요거는 꽃창포도 아주 분경할 때 너무 예쁜 거, 음, 아이입니다. 요거는 십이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는 거고요. 이렇게 지금 꽃대는 아직 안 올라왔어요. 여름 되면은 꽃대가 올라오겠죠. 요거는 만 원씩 드리고 있어요. 요거는 미니종 꽃고비입니다. 삼천 원씩 드리고 있고요. 아직 애기애기합니다. <laughs> 이제 싹이 올라오면 이렇게 이제 싹이 많아지고요. 아직 싹이 막 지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데요. 가격은 삼천 원씩 드리고 있고요. 보라색으로 꽃이 피는 겁니다. 지금 꽃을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 잠깐만요. 꽃은 이런 식으로 피는 겁니다. 이거는 자엽 저긴데 일반 고비도 똑같이 이렇게 피는 거예요. 근데 저거는 외성종 미니종입니다. 이거는 부처손입니다. 부처손은 사천 원씩 나가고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요게 두 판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부처손은 어, 요렇게 분 자체가 <laughs> 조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요. 어, 제가 좀 싸게 판매를 할 거예요. 다섯 개 만 원에 그냥 드릴 겁니다. 요거 이제 특가예요. <laughs> 너무너무 싸게 드리죠. <laughs> 다섯 개 만 원에 드리고 있어요. 부처손. 원가도 안 됩니다. 이게 귀하게 또, 어, 이거 부처손을 갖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 요건 이제 몇 분만 요렇게, 어, 다섯 개 만 원씩 드릴게요. 설란도 이렇게 밥이 꽉 찬 애가, 어, 다섯 점 있네요. 요거는 만 원씩 드립니다.
이제 떡갈나무 수국이 조금 있으면 이제 막 하얗게 꽃송이를 보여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분에 지금 네 점 남아 있습니다. 이거는 사만 원에 드리고 있어요. 노란 등심붓꽃입니다. 큰 등심붓꽃이에요. 이제 꽃대를 물기 시작했어요. 노란색으로 피고 꽃이 아주 많이 피는 애예요. 조금씩 피지 않고 많이 피는 아이입니다. 사천 원씩 드리고 있고요. 세 개 만 원에 드립니다. 기본 포트에 들어있어요. 우리나라 토종 동이나물이에요. 음, 요거는 낚시동이라고도 하고 수생도 되는 아이인데요. 꽃이 다 졌어요. 지금 이제 올라오는 애도 있지만 이렇게 꽃이 다 졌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마당에 심으면, 반그늘에 심으면 너무너무 좋잖아요. 요것도 다섯 개 만 원에 드릴 거예요. 음, 이거는 너무 이제 심어 놓으시면 내년에도 월동이 엄청 잘 되는 거라서 제가 이제 또 너무 이런 것들, 음, 다 뭐 꽃도 진 거를 이렇게 판매한다고 <laughs> 그러시는 분도 있지만, 마당이 넓으신 분은 이런 거 미리 이제, 음, 가격 저렴할 때 사 놓으시면 내년에도 꽃이 또 필 수 있으니까 좋은 거죠. 다섯 개 만 원에 드릴게요. 분홍색 오데마리입니다. 꽃대도 지금 한 개씩 올리고 있는데요. 안 올라온 애들도 많이 있어요. 요런 애들은 내년에 꽃이 올라올 거예요. 근데 이제 밥도 이제 좋아지고 몸도 좋아지고 그러면은 내년에 꽃대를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만 오천 원 판매하던 겁니다. 어, 지금 싹이 아직 안 나온 아이도 있어요. 근데 싹 나온 아이로 보내드리고요. 이만 원씩 드릴 거예요. 십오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고요. 어, 흙은 조금 털어주셔서 땅에다 심으시면 됩니다. 분홍색 오데마리는 이렇게 피는 겁니다. 땡글땡글하게 이렇게 피는데요. 어, 꽃이 좀 많이 달렸으면 좋을 텐데 많이 달린 게 없네요. 요렇게 꽃 몇 송이씩, 한 송이씩, 두 송이씩 이렇게 달린 것만 이렇게 제가 선별을 해놨어요. 요거 먼저 보내드릴게요. 꽃대 있는 거. 그리고 이제 꽃대가 없는 거는 목대 좋은 거를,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씩 드릴게요. 몇 점 없어요. 꽃대 있는 거는. 지금 다섯 개 정도 있는 것 같고요. 꽃대가 이렇게 없어요. 꽃대 없는 거는 목대 좋은 거로 보내드릴게요.
개미자리도 지금 이렇게 꽃대를 물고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너무 귀엽죠? 요것도 밥이 너무너무 좋아서 예쁜 분에 이렇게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삼천 원씩 가격도 너무너무 저렴하고 좋습니다. 이제 좋은 상품 들어오면 또 인사드리고요. 어, 이제 연휴가 조금 꼈어요. 그래서 택배가 조금 늦게 갈 수도 있는데, 어, 오늘 내일 주문하시면 요번 주 안에는 가고요. 어, 오월 달에는 조금 택배가 어, 일, 이, 삼 막 요럴 때는 조금 어, 뭐 늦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늦으면 제가 문자 드리겠습니다. 항상 저희 돈키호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음, 좋은 상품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